그러면 바로 네 번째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4번. 용을 뜻하는 순 우리말 타비!
타비. 미르.
미래?
네.
맞습니까?
네.
확신합니까?
네.
귀에 안 들어도 됩니까?
네.
정답!
야, 잘한다.
아, 이거 혼자 2대1 다 하는데?
잘했다.
2대1 다 하는데?
그니까. 언니 왜 이렇게 잘해?
고수인데?
이노제.
이거 뭐야 이거?
지금 막상 막하예요. 또 지금 2대2입니다. 2대2야.
리즈 선배 꿀 빨지 말라고!
<laughs>
꿀 빨지 마!
리즈를 등에 업고 열심히 따라 추격하는 타비의 모습을
어라?
저 너무 힘들어요.
지금 볼 수 있다. 자, 그러면 다섯 번째 문제. 왕건이 후삼국 시대를 통일하고 세운 나라의 이름은?
연사!
타비, 타비, 타비.
연사가 살짝 더 빨랐습니다.
고구려.
아니야! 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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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비.
땡! 타비.
고려.
타비. 고려 정답! 아이고, 이걸 고구려는 무슨 고구려의 고구마입니까?
구. 그가 들어갔네.
아이, 고구마 녀석 어떡하냐 이거.
아씨, 아이 구리네.
아.
아 진짜 구리네.
뭐 어쩔 수 없지. 와, 근데 고려 정답은 고려였습니다.
뭔 고구려야!
A few moments later.
다음 문제.
알았어.
물질을 구성하는 단위 중 현재까지 발견된 가장 작은 단위는 타비.
타비. 타비, 나노.
나노 말고 다른 겁니다.
린?
린.
아, 마이크로?
마이크로 소프트웨어입니까? 탈락.
연사!
연사.
나나. 예?
나나.
나나 이러네.
아.
여기서 동기 고로시를 하겠다. 여기서 동기 고로시를 하겠다.
나나.
타비.
타미.
텐코시부키.
야! 탈락! 아니 그냥 영원히 탈락! 나가!
아, 뭐가 있지?
밖으로 나가! 자, 이거 한 번씩만 듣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리코.
연사.
연사.
나노 X small.
오케이. 이거 아무도 못 맞출 것 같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바로 쿼카.
오케이, 뭐지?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알아?
뭐야? 동물 아니에요?
나타났어?
새로 만들어졌어?
아니 쿼카는 동물 아니에요, 쿼카는?
그러니까 상이죠, 상. 응?
아이, 말 같지도 않은.
상! 상이었습니다. 코크에요 부키님. 아이, 나도 몰라요. 나는 지금 정답만 보고 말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요? 어? 대충 못 맞췄으니까 넘어가. 어? 못 맞췄으니까 넘어가. 좋은 꿈 꾸고 안 꿀 거면 푹 자고 꿈 꿀 거면 좋은 꿈 꾸고 내 꿈 꾸. 안녕. 바이바이. 사랑해. 안녕 안녕 안녕.